여름철 피부 살리는 핵심 비법 지금부터 딱 정리해 드릴게요. 나는 이런 거 안 바르는 자연인이야, 상남자야 하다가 정신 차리면 친구들보다 10살 이상 나이 들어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름철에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 루틴, 피부 트러블이 자꾸 생기는 분들부터 점검해 보셔야 돼요.
닥터투게더.
여러분, 요즘 사계절 길이가 바뀌는 거 느끼시죠? 매년 봄, 가을은 짧아지고 여름, 겨울은 길어지는 것 같은데요. 피부가 가장 무서워하는 계절이 언제일까요? 바로 여름입니다. 유난히 여름 되면 피부가 뒤집어진다는 분들 많은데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그 이유가 뭔지, 그리고 어떻게 해야 피부를 지킬 수 있는지 여름철 피부 살리는 핵심 비법 지금부터 딱 정리해 드릴게요.
닥터투게더.
피부는 365일 내내 관리가 필요하지만 여름은 특히 피부를 위협하는 요소가 몇 개가 더 있어요. 첫 번째, 자외선. 자외선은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서 기미, 잡티, 색소 침착 등 광노화 질환들을 만듭니다. 여름 햇빛은 겨울보다 몇 배의 자외선량을 자랑하기 때문에 겨울철보다 얼굴에 있는 색소들이 잘 진해집니다. 얼굴도 잘 타고요. 괜히 여름에 물놀이 한번 다녀오면 까맣게 익는 게 아니에요. 두 번째는 피부 온도 상승. 피부 온도가 상승하면 피지샘의 활동이 증가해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일부 연구에서는 1도 상승 시 피지 분비가 약 10% 증가한다는 보고도 있는데요. 여름철 폭염에 38도, 40도 얼마나 올라가는데 생각만 해도 피지 분비량이 어마어마하겠죠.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콜라겐 분해도 촉진돼서 노화도 앞당겨집니다. 세 번째는 에어컨이에요. 더위를 피해서 실내로 가면 에어컨 때문에 실내는 건조하죠. 그렇다고 에어컨을 틀지 말라는 건 아니고요. 외부는 습하고 내부는 건조한 환경을 오가면서 생기는 미세한 손상의 누적이 피부 장벽도 손상시킵니다.
닥터투게더.
저는 햇빛 안 보는데요. 출퇴근 때 10분 보는 게 다인데요 원장님, 흐흐 해도 위험합니다. 하루 매일 20분씩 반복되는 자외선 노출도 이 MMP라는 효소를 증가시키는데 이 효소가 진피층의 콜라겐, 엘라스틴 분해를 일으킵니다. 사실 콜라겐 하나 지키려고 시술도 받고 콜라겐 들어있다고 하면 괜히 한번 먹어보기도 하는데요. 일상생활에서 햇빛 보면서 사실 줄줄 새고 있는 거죠. 저는 출퇴근할 때 차로 하고 밖은 안 나가는데 기미가 진해지고 피부가 타는 것 같은데요 원장님? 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자외선 중에 기미와 주름을 유발하는 UVA, 자외선 A는 유리를 통과하기 때문에 출퇴근 중 운전이나 창가에서 근무하는 것도 다 자외선 노출 환경입니다. 저희를 위해 고생해주시는 버스, 택시 기사님들 보면 햇빛 많이 받는 쪽만 어쩔 수 없이 노화가 진행되어 있으십니다. 이렇게 자외선은 주름과 피부 탄력 저하를 유발하는데요. 나는 이런 거 안 바르는 자연인이야, 상남자야 하다가 정신 차리면 친구들보다 10살 이상 나이 들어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. 때문에 적정량의 선크림을 꼭 발라주셔야 해요. 적정량이 얼만데요 원장님? 하면 적정량은 손등에 덜었을 때 500원 동전 크기 정도는 되어야 하는데 선크림 너무 많이 발라야 되고 바를 때마다 뭐가 나는 것 같다 싶으시면 양산, 최소한 모자라도 꼭 챙겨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
닥터투게더.
시술 첫 번째, 간단하게 받기에는 이만한 게 없죠. 아프지도 않고요. 바로 LDM 관리입니다. LDM은 피부 안에 염증 물질을 줄여서 열감이나 붉은기, 예민해진 피부가 차분하게 진정되는 거죠. 염증이 줄면서 피부 온도도 함께 안정되는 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스킨보톡스입니다. 여름에 피지 분비로 벌어지는 모공도 줄이고 유분기도 줄여서 뽀송한 피부를 유지해 주세요. 얼굴 전체가 너무 아프다면 나비존이나 이마에만이라도요. 근육에 놓는 게 아니라 피부 아주 얕은 층인 진피층에만 소량씩 주사합니다. 그럼 땀샘과 피지샘의 활동량이 줄어요. 이 덕분에 피부결이 매끈해지고 모공도 줄어듭니다. 광이 난다고들 하시는데요. 맑고 깨끗한 피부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받는 시술이니까 여름에 딱이죠. 세 번째, 저도 저번 주에 받았는데요. 저는 여름철에 피지 때문에 피부가 좀 답답하고 때문인지 트러블이 좀 나더라고요. 골드 PTT로 전반적인 피지를 좀 줄여주면 훨씬 쾌적합니다. 금, 골드 나노 입자를 피부에 도포한 뒤 특정 파장의 레이저를 조사해서 피지선을 열로 파괴하는 원리예요. 여드름성 피부나 피지 분비가 많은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. 아예 안 아픈 건 아니지만 잘 참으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.
닥터투게더.
자, 여름철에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 루틴, 이건 정말 기본입니다. 제가 실제로도 추천드리는 관리법이에요. 첫 번째, 이중 세안. 워터프루프 성분이 들어있는 자외선 차단제는 물을 세안만으로는 잘 안 지워집니다. 그래서 클렌징 오일로 먼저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녹여낸 다음 폼 클렌저로 마무리해주는 게 좋아요. 이걸 이중 세안이라고 하죠. 피부 트러블이 자꾸 생기는 분들 클렌징 습관부터 점검해 보셔야 돼요. 두 번째는 마스크팩. 여름이 습하다고 해서 내 피부가 수분이 충분한 게 아닙니다. 땀 때문에 피부 속 수분은 계속 날아가요. 그래서 진정용 마스크팩을 주 2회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. 단, 매일 하시다시피 하는 건 오히려 자극될 수가 있어요. 세 번째, 진정 세럼과 수분크림입니다. 마스크팩만 하고 끝내면 안 되고요. 수분을 지켜주는 마무리 단계가 필요한데요. 무겁고 오일리한 크림 말고 젤 타입의 가벼운 수분크림이나 진정 세럼을 발라서 열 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세요.
닥터투게더.
첫 번째는 세안 너무 자주 하기예요. 덥다고 하루에 막 3번, 4번씩 세안하면 피부 장벽이 오히려 무너집니다. 피지 분비도 더 많아지고요. 아침엔 가볍게, 저녁엔 좀 꼼꼼히 하루 2번이면 충분해요. 두 번째는 과도한 스크럽입니다. 여름에 땀 피지 많다고 막 매일같이 아니면 너무 자주 스크럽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러면 오히려 피부에 미세한 상처들이 많이 생기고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부드러운 각질 제거 정도면 충분해요. 마지막은 냉풍 직격으로 막기, 그리고 물 안 마시기입니다. 에어컨 앞에 더워서 장시간 앉아있고 물도 안 마시고 그러다 보면 피부 표면은 시원한 것 같은데 속은 완전 건조해져요. 하루에 한 1.5에서 2리터 정도는 꾸준히 마셔주세요.
닥터투게더.
여름철 피부 Q&A 몇 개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습한 건 공기고요. 피부는 별개입니다. 피부 속까지 수분이 찬 게 아니라면 수분크림은 필요하고요. 특히 실내 냉방 환경에서는 필수입니다.
땀 자체가 모공을 영구적으로 키우는 건 아니지만 땀과 피지가 모공 입구를 막게 되면 모공이 커질 수 있으니까 세안을 잘해주세요. 기본은 SPF 30 이상, 야외 활동 잦고 오래 하시는 분들은 SPF 50 권장입니다. 자외선 차단 정도인 PA 지수 높은 걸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. 폼 클렌징으로 한 번만 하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방수형이나 톤업이 강한 선크림은 오일 클렌징도 권장합니다. 피부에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.
닥터투게더.
올 여름은 내 피부 건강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덥고 지치기 쉬운 계절이지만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피부는 분명히 반응해줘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지킴이 닥터투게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닥터투게더.